뭐라고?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애가 교빈 자식이라니? 오늘 충격받아서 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하루아침에 이렇게 큰 애가 어디서 떨어져?
오 년 전에 교빈 씨 아이 가져서 프랑스로 떠난 거예요. 저 혼자 아이 낳아서 잘 키워보고 싶었지만 생각처럼 안 됐어요. 우리 니노한테 아빠를 찾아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돌아왔어요. 내가 네 가정을 깬 게 아니라 네가 내 가정을 깬 거야. 아빠 없이 타국에서 우리 니노가 얼마나 외롭게 컸을지 넌 상상도 못해. 니노 껴안고 밤마다 얼마나 울었는지, 마음속으로 교빈 씨를 얼마나 찾았는지 넌 짐작조차 못할 거야. 이제 모든 걸 제자리로 돌려놓고 싶어. 니노야, 할머니셔. 할머니께 예쁘게 인사드려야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장니노예요.
뭐예요?
아빠, 내가 빨리 나라고 호해줄게.
어머니, 교빈 씨 옆엔 제가 있을 테니까 잠깐 니노 좀 봐주실래요? 아직 어려서 병원에 오래 있는 것도 그렇고 밥도 먹여야 되거든요.
그거야 뭐 어렵진 않지만 얘가 날 따르겠냐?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인데.
할머니, 저 할머니 집에 가보고 싶어요.
오빠, 무슨 얘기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언제부터 알았니? 그놈이랑 애리랑 바람난 거. 그걸 알고도 참았단 말이야? 네 남편이 네 친구랑 바람이 났는데? 네 남편이 오빠 여자랑 바람이 났는데 그걸 알고도 나한테 말을 안 했단 말이야? 내 여자를 매제한테 뺏긴 놈이 세상 살아서 뭐하냐? 내 여자 하나 간수 못해서 내 동생 인생까지 망쳤는데 그런 놈이 밥 먹고 살아서 뭐 할 거냐고!
오빠, 오빠, 오빠!
아니,
아니, 아니 애리가 정서방이랑 바람이 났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여보, 내가 잘못 들은 거죠? 내가 헷가닥해서 헛소리 들은 거죠?
오빠 왜 이래? 엄마 아빠 생각 안 해? 오빠가 이러면 우리 식구는 어쩌라고.
이거 놔. 그냥 조용히 죽게 내버려 두라고. 이 세상에 미련 같은 거 하나도 없어. 살고 싶은 마음 눈곱만큼도 없다고. 죽어서 편해지고 싶다는데 네가 왜 가로막어?
그럼 나하고 같이 죽자. 나도 너무 힘들어. 가슴이 찢기는 것 같은데, 괴로워서 죽을 것 같은데 아무 데도 울 데도 없어. 꼭 떠나야겠다면 나도 같이 데려가. 오빠 가는 길 외롭지 않게 내가 길동무 해줄게.
안 돼! 은재야! 은재야, 안 돼, 일로 와. 안 돼!
놓으란 말이야. 죽는 게 소원이라면서 같이 죽겠다는데 왜 못 참아, 왜?
이러지 마, 은재야. 오빠가 잘못했어. 다시는 죽겠다는 소리 안 할 테니까 제발 이러지 마, 어?
아유, 우리 니노가 너무 생선 좋아하는구나. 굴비 많으니까 밥 두 그릇 먹어야 돼.
네, 할머니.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어, 저기, 당신 왔어요? 내가 말한 우리 규빈이 아들이에요. 우리 규빈이랑 너무 닮았죠?
당장 그 여자 불러서 애 데리고 가라고 그래. 내가 이따 수작에 뭐 넘어갈 사람으로 보여?
할아버지, 안녕하셨어요?
뭐야 너?
화내지 마세요. 화내면 늙는데요.
아, 이 어린 것이 잔망스럽긴. 내가 누군 줄 알고 버르장머리시 말대답이야.
니노 할아버지잖아요. 정하 조 할아버지. 엄마가 그랬어요. 나중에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아빠랑 다 같이 살 거라고. 맞죠?
저 왔습니다.
야,
아버지, 어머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 몸을 가지고 벌써 태어나면 어떻게 해?
교빈 씨가 무서워서 병원에 못 있겠대요. 은재 오빠가 언제 또 들이닥칠지 몰라서.
겁나는 거 보니까 맞아 죽을 짓 한 건 아나 보지? 하지만 집이라고 너무 방심하지 마. 새언니 오빠 오면 내가 언제든지 문 열어줄 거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 이 꼴 보고도 그 소리가 나와?
교빈 씨 참아요. 화내면 몸에 더 안 좋아요. 지금은 교빈 씨 몸만 생각해요. 네?
신 선생, 나하고 얘기 좀 해.
거두절미하고 교빈이 다녀매. 저 아이가 교빈이 자식이든 아니든 난 상관이 없어. 우리 집엔 죽었다 깨어나도 이혼은 없어.
아버님,
아버님 소리 빼! 난 그쪽하고 가족으로 엮일 생각 꿈에도 없으니까.
저 교빈 씨 사랑해요. 아버님 아들도 절 사랑하고요. 우리한텐 자식도 있어요. 우리 절대 못 헤어져요.
못 헤어져? 그럼 결론은 간단하네. 내 아들 글로 줄 테니까 나하고 인연 끊고 살아. 뭐 자식 하나 없는 셈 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겠어.
예, 아버님. 저예요.
지금 당장 회사로 좀 들어와. 할 얘기 있으니까.
예.
어젯밤엔 어디서 잔 거냐? 네 마음 모르는 건 아니지만 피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부딪혀서 어떻게든 이겨내야지. 일단 집으로 들어가서 교빈이 마음을 붙잡아. 하지만 나하고 했던 거래 잊은 건 아니겠지? 어떤 경우에도 교빈이와 헤어지지 않겠다는 약속 말이다. 그렇다고 오해는 하지 마. 오천만 원에 대한 대가 때문이 아니라 널 내 며느리로 잃고 싶지 않은 게 내 진심이야. 뱃속의 애를 생각해서 이 악물고 참아봐. 젊은 객기로 사리 분별 못하는 너 가엽게 생각해줘.
교빈 씨랑 애리 사이에 자식이 있다면 두 사람 쉽게 못 헤어질 거예요. 핏줄은 어쩔 수 없다는데 아빠랑 애 사이를 갈라놓는 것도 못할 짓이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겠어요.
하, 기다려봐라. 나한테도 생각이 있다. 뛰는 놈이 있으면 나는 놈이 있는 법이. 날 믿고 집에 들어가서 네 자리 지켜. 그래야 너도 살고 뱃속에 아이도 사는 거야.
너무 걱정 마세요. 건강하게 잘 있다 올 거예요.
내 결혼 서두르자.
소희 미국 가 있는 동안 결혼식 치르는 게 좋겠어. 또 변덕 부려서 금방 돌아오겠다 할지도 모르잖니. 그럴 수 있겠어?
예. 아, 그렇지 않아도 이번 주 안으로 상견례 날짜 잡으려고요.
오후에 민경이 데리고 회사 앞으로 와. 같이 저녁이나 먹자.
예, 민경 씨한테 얘기할게요.
그만 가자. 너도 출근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구강재 씨 집 맞습니까?
예, 예. 그런데요.
상습 폭행과 상해죄로 구강재 씨 앞으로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같이 경찰서까지 가주셔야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아니, 에이, 이거 안 놔!
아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아유, 놓으라고! 야, 강재야, 이게 무슨 일이냐? 아, 이거 보세요. 우리 강재가 무슨 죄를 졌냐고요? 예? 예?
정교빈 씨로부터 고소장이 접수했습니다. 자세한 건 경찰서에 가서 조사해 봐야죠.
가시죠. 정교빈이요? 아니, 정교빈이라고요? 아, 야, 강재야, 잠깐 거기 서봐.
무슨 일이야? 이 사람들 뭐야?
아, 별일 아니에요, 엄마. 뭐 엄마 아들 경찰서 한두 번 가나 뭐. 어떤 죽일 놈이 쥐약 먹고 꼰질렀나 본데 내가 다 해결하고 올게요.
아, 경찰서라니! 아니 왜? 도대체 무슨 일이야?
가자!
어?
갑시다. 아, 정말.
여보, 뭐야?
야, 아니야, 야, 강재야.
강재야!
경찰서 가신 일은 어떻게 됐어요? 잘 됐어요?
그럼 진단서까지 첨부해서 고소했어. 지금쯤 그쪽으로 경찰이 들이닥쳤을 거야.
어머니 너무 속상해요. 교빈 씨는 다쳐서 저렇게 누워있고 니노는 계속 아빠만 찾는데 아버님이 니노한테 유전자 검사하라고 사람을 보냈더라고요.
뭐? 유전자 검사?
네, 지금 병원 다녀오는 길이에요. 할아버지가 손주를 의심해서 그런 검사까지 받게 한 게 엄마로서 너무 미안하고 가슴 아파 죽겠어요.
그러지 말고 우리 집으로 같이 들어가. 자식이 아빠 보고 싶다는데 언제 그깟 게 겁날 게 뭐 있어?
엄마, 울지 말고 제발 진정해. 별일 없을 거야. 조사만 받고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교빈 씨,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했어요?
하루 걸러 처남한테 늘씬하게 얻어 터지는데 왜 나만 도 닦고 참아야 돼?
밖으로 난 상처보다 가슴에 난 상처가 더 아프다는 거 당신 몰라요? 오빠한테서 애를 뺏어간 당신이 왜 이렇게 당당한 거예요?
가만 봐주니까 왜 이렇게 기어올라. 그래, 네 오빠 머리통 깨진 거는 가슴 아파 죽겠고 네 남편 갈비뼈 부러진 거는 당연하다 그거냐? 그렇게 네 오빠 걱정되면 당장 친정으로 돌아가. 내 인생 좀 먹지 말고.
네, 민호야. 아이고. 신 선생, 뭐해? 장봐 왔는데 저녁 안 해?
아, 제 정신 좀 봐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어머니가 좋아하는 알탕 끓여서 저녁 먹어요.
네가 왜 부엌에 들어가? 네 애 데리고 이 집에서 당장 나가!
나갈 사람은 니네 엄마가 아니라 너야. 이 집에서 나가. 너 때문에 우리 규빈이가 마음 편히 쉬지를 못한다잖아. 나가, 나가. 이 새끼가 왜 이래? 어머니! 나가, 어머니, 나가란 말이야. 빨리 이 집에서 나가.
우리 건우 잘 부탁해요. 해준 것도 하나 없는데 엄마라서 과분하게 받고만 살았어요. 결혼하면 나 신경 쓰지 말고 건우한테만 좋은 아내 돼줘요. 노력하겠습니다, 어머니. 샐러드 좀 드실래요? 응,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요.
어떤 손님이 이걸 전해달라고 해서요. 보시면 아신다고.
손님이요?
네.
오빠 안목이 그 정도였어? 실망인데. 난 훨씬 근사한 여자일 거라 기대했는데 말이야.
무슨 쪽지인데 그래? 뭐 안 좋은 내용이야?
아, 아, 아니요. 저 회사 사람인데 우연히 절 봤나 봐요.
괜찮으세요? 다치셨어요? 괜찮아요. 좀 놀랬을 뿐이에요. 죄송합니다. 그럼.